Down, down, down. Lover, don't you want to get down? Down, down, down.
자, 반갑습니다. 만능혁키입니다. 자, 오늘은 전기자전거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바로 엑스라이더 X200 Max를 가져왔습니다. X200 프로의 업그레이드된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뭐 디자인은 비슷해 보이지만 업그레이드된 점이 많습니다. 어떤 것들이 바뀌었는지 제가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고 사용해보고 탑승했을 때 어떤 느낌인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Let's get it! 감사하게도 제품을 협찬을 해 주셨기 때문에 제품 제공을 대가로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. 자, 완연한 봄이 되었습니다. 날씨가 따뜻해졌기 때문에 이 전기자전거를 타기 정말 좋은 날씨가 되었습니다. 제가 2023년 10월부터 제가 1년 넘게 엑스라이더 X200 프로를 정말 잘 탔습니다. 저희 와이프도 처음에는 오토바이 같다라고 말을 하더니 헬스장 갈 때, 뭐 마트 갈 때 정말 잘 타고 다녔거든요. 그런데 그 후속작인 X200 Max가 나왔습니다. 디자인은 엑스라이더 그대로 가지만 바뀐 부분이 꽤 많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바뀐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디자인. 엑스라이더 특유의 디자인은 동일합니다. 보시는 것처럼. 근데 그 디테일이 모두 업그레이드 됐거든요. 일단 색상 보시면은 블랙 색상이고 또 그레이 색상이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달라진 거는 이 컬러 parts가 생겼습니다. 요거는 프레임 색상을 바꿨다면 요거는 parts 같은 걸 바꿀 수 있거든요. Windshield, 배터리 커버, mudguard, 뭐 rear rack, side rack, kickstand 색상을 바꿀 수 있어서 정말로 좀 개성 넘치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프레임을 딱 보시면은 각진 느낌이었다면 맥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약간 동그랗게 되면서 뭔가 조금 더 고급지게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안장이 또 보일 텐데 X200 프로 같은 경우는 이 안장이 조금 하드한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탔을 때 오래 타면 좀 엉덩이가 아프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 X200 Max 같은 경우는 이 안장이 좀 소프트하게 바뀌면서 탔을 때 좀 부드럽습니다. 그래서 오래 타도 괜찮겠죠. 그리고 여기 보시는 side rack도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기다가 가방 같은 걸 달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겠죠. 그리고 조작부 LCD key box 같은 경우는 동일합니다. 바뀐 건 없어요. 뒤쪽 rear light도 제가 화면을 보여드릴 텐데 rear light도 이렇게 조금 더 고급지게 바뀌었습니다.
방향지시등 같은 경우는 전면, 후면에 있는데 요거는 옵션 사항이기 때문에 맥스에도 장착을 하면 이렇게 동일하게 방향지시등 깜빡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기본 배터리도 보시면 밑에 요 기본 배터리가 네모나게 이렇게 길쭉하게 아래쪽에 장착이 됐었다면 맥스 같은 경우는 기본 배터리가 이렇게 상단부의 오일통처럼 고급진 오토바이 같은 느낌을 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요게 이제 아래쪽에 있던 게 위쪽으로 왔는데 요것도 이제 원하면은 아래쪽으로 바꿀 수도 있고 또 추가 배터리 장착이 가능합니다. 이 뒤쪽에 보시면 또 mudguard 길이가 조금 더 길어졌습니다. 그래서 물이라든지 흙 같은 게 뒤로 튀어 오르는 것을 좀 막아줄 수 있는 거죠. 자, 여기 앞에 헤드라이트도 바뀌었습니다. bullet head로 7인치 헤드라이트인데 광량이 더 밝아졌습니다. 원래도 이 라이트가 정말 밝았는데 이 밤에 보시면은 굉장히 밝아졌습니다. 자, 그 다음은 이제 타이어인데요. 기존에 헌츠맨 타이어였는데 이 tread도 깊다고 생각했거든요. 맥스에서는 오프로드용 타이어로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tread가 굉장히 깊습니다. tread가 깊어지면 물 빠짐을 돕고 미끄럼 방지에 굉장히 효과적입니다. 마그네슘 합금으로 만들어진 이 휠 같은 경우는 경량성, 강도 동시에 갖췄기 때문에 이 주로 전기 자전거나 산악 자전거에 많이 사용됩니다. 그만큼 이제 단단하다는 거죠. 자, 브레이크가 유압식 브레이크인데요. 브레이크 마스터 실린더가 더 커졌습니다. 실린더가 더 커졌을 때 작동을 하면 더 큰 힘이 작용되기 때문에 제동력이 강해지는 거죠. 그러니까 자전거보다는 오토바이 형태의 브레이크 시스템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브레이크 패드도 보시면은 1.5배 더 두꺼워졌고요. 디스크 로터도 두꺼워졌습니다. 이 브레이크 패드가 넓어지면 제동 능력이 좋아지고요. 패드가 커질수록 이 패드의 소모량도 줄어듭니다. 이제 결과적으로는 오래 타기 좋고 또 장거리 할 때 좋습니다. 자, 엑스라이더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 서스펜션이라고 해도 무방한데 일단은 전방 서스펜션은 동일합니다. KKE 서스펜션인데 이게 이제 고급 서스펜션이다 보니까 요거만 추가로 구입한다고 하면 55만 원 정도 별도로 구매를 해야 되는 정도의 어떤 서스펜션이거든요. 여기 보시면은 핸들 아래쪽에 또 플러스 마이너스를 해서 이 압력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로 하면 굉장히 부드럽게 이렇게 서스펜션이 작동되는 거고, 플러스로 하면 단단하게 이렇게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 단단해집니다. 적당하게 조절을 해서 타시면은 승차감이 확실히 좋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. 자, 근데 뒤쪽이 바뀌었습니다. 뒤쪽에 기존의 X200 프로 같은 경우는 dual 에어 서스펜션이었어요. X200 Max 같은 경우는 하나죠. dual에서 싱글로 바뀌었습니다. 그렇다면 안 좋아진 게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아닙니다. rear 서스펜션도 KKE 서스펜션인데요. 요것도 이제 별도 구매를 한다면 요거 가격만 약 30만 원 정도 한다고 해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밸브가 있어서 플러스 마이너스로 조절을 할 수 있고, 앞뒤에 둘 다 고급 서스펜션 KKE 서스펜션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탔을 때 이렇게 꿀리는 거 보이세요? 이 서스펜션이 방지턱이라든지 울퉁불퉁한 곳을 지나가면 굉장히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52T 크랭크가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. 52개의 톱니를 가지고 있다는 건데요. 톱니가 많기 때문에 페달링을 적게 해도 더 많은 힘이 사용되기 때문에 효율이 좋고 운행거리가 늘어납니다. 이 페달링을 할 때. 거기다가 체인 tensioner가 이렇게 장착이 됐는데요. 기존에는 tensioner가 안 보이죠. 요거 이제 체인 tensioner는 고급 오토바이, 고급 자전거에 사용됩니다. 이게 이제 단일 기어이다 보니까 사용하다 보면 체인이 늘어날 수도 있고요. 그렇게 되면 수리를 해야 되는데 이 체인 장력을 적절하게 유지를 해서 수명도 늘리는 거죠. 자, 우리 배터리 같은 경우는 국산 LG 대용량 배터리가 사용됐습니다. 국내 1위 볼튼 배터리가 사용됐기 때문에 좀 더 안심하고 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분리해서 충전하기 편리하더라고요. 자, 그리고 자전거 도로 주행 인증을 받은 모델이기 때문에 자전거 도로에서 운행이 가능합니다. 최대 시속 25km로 제한되어 있습니다. 주행 방법은 PAS 스로틀 혼합 방식입니다. PAS는 뭐냐면 이 페달링을 했을 때 적절하게 도움을 주면서 내가 힘을 적게 들여서 자전거를 탈 수 있는 게 바로 PAS 방식이고요. PAS 주행 모드는 1, 2, 3단계가 있는데 저는 보통 1단계로 해도 충분히 페달링하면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더라고요. 스로틀은 그냥 이렇게 당기면 앞으로 쭉 나가는 거죠. 그래서 스로틀도 할 수 있고 PAS도 할 수 있는 혼합 방식입니다. 근데 0단계로 하면 무동력이기 때문에 페달링을 하면 되고, 오르막이나 힘든 곳이 있으면 요 스로틀을 살짝 당기면 앞으로 쭉 나가게 되죠. 이 주행거리는 PAS 단계에 따라서 다른데 1단계 같은 경우는 약 100km 정도를 운행할 수 있고 2단계는 80km, 3단계는 60km 정도 되겠습니다. 직접 타보니까 일단은 승차감이 말이 안 된다. 이 전방 리어 서스펜션 덕분에 방지턱이라든지 울퉁불퉁한 곳을 지나가더라도 굉장히 승차감이 좋습니다. 나에게 맞게 서스펜션 강도를 조절하는 것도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. 또 브레이크가 굉장히 잘 먹는다. 물론 타이어가 큰 것도 브레이크 제동력에 좋습니다. 브레이크 제동력이 만족스럽습니다. 근데 디자인 자체가 오토바이처럼 생겼다 보니까 타면서도 굉장히 만족스럽더라고요. 그리고 정말 좋은 거는 뭐냐면 당근하러 <laughs> 다닐 때 너무 좋습니다. 주변에서 당근 거래를 한단 말이죠. 근데 차를 타고 가기도 조금 애매하고 아파트에 들어가려면은 또 차 번호 등록하고 해야 되는데 자전거 하나 딱 들고 가면 굉장히 편하게 당근을 할 수 있어서 요거는 뭐 동네 마실용으로 최고고, 그리고 제가 출퇴근할 때 집과 이 회사의 거리가 한 3, 4km 정도 되거든요. 자전거를 타면은 한 15분 내외가 되는데 자전거 도로가 정말 잘 되어 있다 보니까 출퇴근하기에는 요거만한 게 없습니다. 근데 어쨌거나 이 퍼스널 모빌리티의 단점이죠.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했을 때는 좀 위험하다. 그래서 좀 제한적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고, 겨울에는 또 날이 너무 춥고 하다 보니까 손도 시렵고 막 타다 보면 눈물도 나거든요.
그때는 좀 타기가 싫어지더라고요. 근데 이제 봄, 여름, 가을 또 꾸준하게 탈 수 있는 이동수단이지 않습니까? 이번 2025년도 잘 타고 다닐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걱정하시는 게 보험을 들어야 되지 않냐라고 하시는데 엑스라이더 전동보험이 있습니다. 이게 이제 구입하고 10일 이내에 엑스라이더 홈페이지에서 가입을 하게 되면 1년간 보험이 무료 적용됩니다. 보험 하나 들어놓고 타면은 조금 더 안심이 됩니다. 자, 근데 그렇다면 가격은 얼마냐? 기존에는 299만 원이었다면 약 20만 원 정도 더 올라갔죠. 근데 이런 고급 서스펜션이라든지 다양한 것들이 업그레이드 됐죠. 그런 것들을 감안한다면 출퇴근하면서 또 장거리 여행도 다닐 수 있고 용도에 맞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나는 좀 더 라이트하게 타고 싶다 하시면은 엑스라이더 홈페이지에 가시면 다양한 모델들이 많거든요. 그런 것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2024년형도 괜찮은 것 같다 그러면은 저번 영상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비디오로 찾아뵙겠습니다. 또 만나요. 안녕.